네, 자, 지금 원투 지나고요. 원투 앞쪽으로 지금 어군들 아침 상당히 괜찮습니다. 지금 어군 좋아요.
히트! 아, 첫 번째 캐스팅에 바로 무너지네요. 아, 아침 해뜰 분위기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쇼크리더 보입니다. 아, 사이즈 괜찮습니다. 에이씨. 아이고, 아이고. 자, 첫 번째 캐스팅에 바로 물어졌어요. 씨알은 괜찮습니다. 한 칠십, 어이구, 어이구. 칠십 정도 될 것 같은. 아이고. 자, 아침 피딩 타임에 시원하게 물어졌어요. 첫 번째 고기입니다. 부시리입니다. 지렸죠? 안녕하세요, 지리는어부입니다. 자, 오늘도 바다로 나왔습니다. 오늘 생선한 배는 제주 백마린호고요. 어, 여기는 서귀포 보목항 인근입니다. 저기 멀리 지귀도도 보이고요. 아침 피딩 타임을 보려고 나왔는데요. 일단 분위기 좋습니다. 첫 번째 캐스팅에 바로 고기가 나왔고, 오늘은 사리물 때 지금 이제 들물 한두 시간 있으면 이제 만조가 될 텐데, 들물이 끝나기 전에 손맛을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백 미터에서 구십 미터 쪽입니다. 이쪽에서 지금 산타 메다짜리 두 개 나왔답니다. 지금. 네.
음,
길게 흘려야 됩니다. 길게. 이제는.
음. 어, 지금 화면에 안 보이는데 요 뒤에 선단배가 또 있거든요. 거기서 미터 오버 두 마리 나왔답니다. 괜찮네요. 어, 히트. 어, 삼치가 나왔네. 어, 나이스 히트.
어, 사이즈 괜찮다. 어, 나이스! 아, 오군이 좀 붙었나 봅니다. 오, 다이트, 다이트. 이 주 전 출조에 미터어부를 한 마리 했었는데, 아, 이 주 만에 또 이렇게 한 마리 하네요. 올해 좀 어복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아, 기대가 됩니다. 자, 범섬에서 바깥쪽으로 좀 먼 쪽에서 계속 놀다가 협섬에서 조금 더 멀리 바다 쪽으로 나왔습니다. 아, 아까는 너울이랑 바람이 꽤 있었는데 이쪽은 잔잔하네요. 햇살도 좋고요.
검색창에 길라디오 혹은 시사본부 이렇게 검색하시면 여기서 이야기하고요.
어, 나이스.
연조사 결과부터 좀 살펴보도록
히트!
네, 지난주 이제 오후부터 금요일까지
아, 아, 백 마리에서 히트가 됐는데 저 뒤에도 히트가 됐네.
만 십팔 세 이상 이천오백십만 중앙선관위 고프로 구십일 퍼센트 팔 퍼센트, 육 점 영 퍼센트, 응답률은 오 점 팔 퍼센트였고 비정상 중앙선관위 열성 사이트를 찾아왔습니다.
이건 아까처럼 큰 놈은 아니네요.
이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아, 문재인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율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문재인 대통령 국정수행 평가라고 하는 공정평가 팔십 점 지지율 구 점 삼 나왔는데요. 이번에 팔십구 점 팔 퍼센트.
아니, 안 커요, 안 커요.
네, 올해 들어서
네, 안 커요. <laughs> 부시리. 어, 이거 사이즈 괜찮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자, 한동안 미터어부 나오고 나서 조용하다가 한 마리 물어줬어요. 어, 사이즈 준수합니다. 칠 자 넘을 것 같아요. 세 번째 고기, 어이구. 자, 세 번째 고기 부시리입니다. 시렸죠?
와! <laughs> 고선장님, 오, 사이즈 좋은데요?
재볼까?
딱 팔십. 아, 팔십 좀 넘네요.
팔십, 팔십삼.
팔십삼. 와.
다시 오 분 나옵니다. 자, 칠십부터 백십 미터까지 절충에 있습니다. 무조건 물어요.
과연 정말로 무조건 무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히트! 아, 무조건 무네. 믿으면 뭅니다. 자, 아까도 쇼파이트가 났는데 계속해서 당겨주니까 또 안 쫓아 물죠, 금방. 에이, 이것도 사이즈 괜찮네요. 오케이. 자, 선생님께서 어, 무조건 물어주는 어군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거 믿고 당기면 돼요. 믿고 당기면. 네 마리째입니다. 이것도 한 칠자 부시리 지렸죠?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에 또 버저비터가 있으니까 기다려볼게요. 앞에 갑자기 저렇게 갈매기 떼도 날아다니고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
네, 수심 육십 미터고요.
내려갑니다.
어, 바닥 쪽에서 어군들 있는데요. 반응 없으면 마무리 잡습니다.
자, 바닥 쪽에 어군이 있다고 하시니까 열 바퀴 정도, 열다섯 바퀴 정도 내외로만 올렸다 빠르게 탐색하겠습니다.
히트! 아, 이거 폴링을 받아버리네. 뭐지? 이거 좀 작은데?
이거 방어? 참치 같은데? 일 층에서 깠죠?
예.
참치 남자 부시리야.
아, 부시리.
이거, 이거, 이거,
바로 심해해주세요. <laughs> 올라오자마자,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도 마지막에 버저비터로 다섯 번째 부시리까지 봤습니다. 아, 어떻게 한 마리 더 안 되나? 자, 오늘 낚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오늘 이 주 만에 다시 또 미터급 부시리를 만났습니다. 벌써 이제 대물 시즌이 됐나봐요. 이제 뭐 제주도 여기저기서 대물이 끝없이 나올 겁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도 그 선단배에서도 미터 오버가 어, 세 마리인가 나왔다고 그렇게 들었거든요. 자, 어쨌든 오늘도 즐겁게 놀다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과 영상 한번 보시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어 부시리 사이에 상어가 들어있어. 이거 내 거. 오, 이거를. 어, 얘도 죽을 시간이 되는구만. 어, 죽었잖아요.